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다가오는 토요일 살림남 409회에서는 요즘 박서진 가수가 아주 핫하다 못해 패션계까지 접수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KBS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 409회에서 사상 최초 대규모 패션쇼에 초청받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살림남에서 패션쇼라니 이 조합 뭐죠? 벌써부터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여러분, 혹시 패션하면 나라고 외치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패션과는 거리가 멀었던, 하지만 이제는 패피 패션 피플을 꿈꾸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살림남의 NEW 패피 박서진 가수입니다. 살림남 409회 9월 13일 방송에서 박서진 가수가 사상 최초로 대규모 패션쇼에 초청받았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죠? 패션위크 첫 참석이라니 벌써부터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패알못 패션을 알지 못하는 사람 박서진 가수의 패션위크 입성을 돕기 위해 든든한 지원군이 나타났으니 바로 연예계 대표 패셔니스타 개그맨 김용명 씨와 가수 강균성 씨입니다. 자, 그럼 이 형님들의 스타일링 팁을 따라 박서진 가수도 멋쟁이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보면 볼수록 응? 당황. 형님들의 패션 철학 어딘가 수상한데요. 박서진 가수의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가고 과연 박서진 가수는 무사히 패션위크를 마칠 수 있을까요? 그의 우당탕탕 패션위크 도전기 첫 번째 이야기가 곧 시작됩니다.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